삼백 년을 지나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을 도우시고 인도하셨던 그 크고 놀라운 은혜를 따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으니 오늘도 안식하는 날 기억하여 주 앞에 예배하고 복된 날, 거룩한 날 하나님과 하나님을 섬기며 주의 말씀을 듣고 주 앞에 경건하게 거룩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복을 허락하사 이 땅에 살고 있으나 하늘의 소망을 두고 우리의 마음 하늘에 두었으니 하늘의 상급 잘 준비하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쳐 주소서. 주님 기뻐하는 바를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는 주의 권속들 되게 하시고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우리의 허물과 죄가 드러날 때마다 예수 십자가 보혈 앞에 회개함으로 용서를 받고 깨끗함을 받아 다시금 주를 위하여 열심을 품고 헌신하며 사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 누구나 그 말씀을 들을 때 듣는 사람이 주님이 정한 대로 주님의 편이냐 주님을 대적하는 편이냐가 구별이 됩니다. 요거는 이사야 육 장의 말씀을 가지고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가르치실 때에 너희와 저희, 너희는 가까이 있는 제자들이고 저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 길을 가는 민중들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좀 일반화시켜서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에 말씀을 수용하는 자와 말씀을 거부하는 자가 구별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왜 거부하고 왜 수용하느냐, 이걸 마태복음에 의한 말씀을 따라 좀 살피면 모든 사람들은 들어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들을 총칭해서 죄인들이라 그렇게 말하고 그 중에 설명을 해주는 것을 듣고는 깨닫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 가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요게 이제 사도행전으로 넘어가게 되면 복음을 선포할 때 그 복음을 받는 사람이 있고 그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하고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스데반을 누가 죽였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죽였죠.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수용하는 사람이 있고 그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스데반이 능력이 없고 베드로는 능력이 있어가지고 베드로가 이야기할 때는 삼천 명 회개하고 스데반이 이야기할 때는 돌 들어 스데반을 죽였다. 그걸 그 전도자, 말씀을 전하는 사람의 능력이 있다 없다로 평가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그런 평가는 공산주의적 사고방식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전하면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기 싫으면 그 말씀 전하는 자를 해코지하는 겁니다. 스데반처럼. 그래서 이게 독일의 나치의 그 홍보 선전하는데 적용이 되어가지고 무언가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이야기를 흠잡을 데 없으면 그 이야기 전하는 사람의 인격을 모독해라. 이런 게 나치 그 홍보 지침에 있습니다. 이미 이게 한 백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그때부터 이미 우리 사회에 이런 것들이 잘 이용했고 이것을 이제 뭐, 뭐 우리 시대의 말로 표현하면 소위 좌파들이 이것을 잘 사용을 하지요. 어쨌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깨달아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진노의 그릇이 되고 깨닫는 사람은 긍휼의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사람 중에 깨닫는 사람들을 통해서 긍휼의 그릇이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패자 부활전 같은 그런 기회를 얻는 사람들입니다. 지금은 러시아가 공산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러시아가 공산주의라고 생각하는데 공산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현재 러시아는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그런데 옛날 소련이었을 때 공산주의 혁명 이후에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많이 순교했습니다. 예수 믿다가 발각되면 그 겨울에 얼음 호수에 이렇게 둥그렇게 얼음을 파내고 거기에 사람을 억지로 집어넣어가지고 동사시키면서 예수를 핍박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소련에 박해받던 기독교 순교 역사에 나오는 짧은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얼음 호수에 얼음을 파낸 자리에 예수 믿는 사람들 집어넣기 전에 예수 안 믿는다 그러면 여기 안 넣는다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예수 믿겠다고 고백을 하고 신앙을 고백하니까 거기에 그 사람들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이 얼음 호수에서 서서히 죽어가는 상황인데 한 사람이 죽기 싫다고 나 예수 안 믿겠다고, 안 믿겠으니 나를 건져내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명령을 받고 군사가, 군인이 그 사람을 꺼내려고 하는데 그 군사, 군인 중에 한 사람이 갑자기 영안이 열려가지고 천사들이 면류관을 들고 여기로 다가오는 것을 본 겁니다. 그래서 이 죽기 싫다고 꺼내달라는 이 사람을 꺼내고 하는 그 과정 속에 그것을 본 이 사람이 이제 내가 예수 믿겠다고 하고 그 사람이 대신 그 자리에 들어갑니다. 천사가 그 면류관을 가지고 오다가 한 천사가 다시 그 면류관을 가지고 돌아가려고 하는 것을 보고 그 면류관을 내가 써야 되겠다 하고 예수 믿겠다고 이야기하고 거기에서 순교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믿는 자, 믿지 않는 자, 그리고 믿게 된 사람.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믿게 된 사람. 우리는 매 순간마다 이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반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이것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겪는 모든 일을 통해서 나는 긍휼의 사람인지 진노의 사람인지가 구별되고 드러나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모두가 다 옳다. 내 인생에 우사스러운 일이 일어날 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일은 옳다. 그런데 왜 어려움을 당하는가? 나의 허물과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이다. 이걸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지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무언가를 선택하기 위해서 검토하지요. 내 주위의 상황이 어떤지를 살펴봅니다. 또, 아, 이건 해도 되겠다, 안 해도 하면 안 되겠다 평가하지요. 그리고 내 마음에, 그래, 손해보더라도 이걸 선택하자. 아, 이번에는 손해보니까 안 되겠다. 이건 안 해야 되겠다. 내 마음에 결정을 하지요. 그리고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한다 혹은 안 한다. 혹은 보류다. 뭐 이렇게 해도 되겠지요.
아무렇게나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 있는 것이 내 행동, 내 입을 통해서 아무렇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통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성경은 마음을 지켜라 그렇게 표현했어요. 내 마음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주님 앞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을 때는 어김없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 말씀을 기록한 성령의 지시를 따라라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권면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가다가 예수님 만나가지고 눈에 비늘 같은 것이 생겨서 앞을 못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부축을 받아가지고 다메섹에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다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하나님, 내가 어찌 해야 됩니까? 기도하는 중에 어떤 사람이 자기에게 와서 안수해 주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다메섹에 있는 예수 믿는 제자에게 바울에게 가서 안수해서 그의 눈을 다시 밝혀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거기에 서로 두려움이 있지요. 사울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는 사람인데요. 그 사람 만나갖고 내가 죽으면 어떡합니까? 그런 두려움이 있지요. 그런데 성령의 지시하심을 따라 갑니다. 자기가 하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예수님을 만난 뒤에 바울은 깨달았지요. 그래서 아, 내가 핍박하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내가 이 엄청난 경험을 했으니 이제 내가 어찌해야 되느냐 기도하는 중에 성령께서 누가 찾아와서 자기에게 안수할 때 회복되는 것을 봤다 이 말이에요. 그 두 사람 사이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 성령이 계신 거죠. 누가 진노의 그릇이 됩니까? 누가 긍휼의 그릇이 됩니까? 깨닫는 자가, 깨닫지 못하는 자가 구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찌하든지 깨달아야 되겠지요.
덮어놓고 일단 깨닫고 봐야 되는 거예요. 하고 안 하고는 다음 문제입니다. 못할 수도 있고 옛 습관 때문에 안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지만 깨달아야 돼요, 일단은. 그리고 그 깨달음을 통해서 순종하는 자리로 하나님께서 자꾸 몰고 가시는 거예요. 나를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되는 쪽으로 몰고 간단 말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말을 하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안 주면 하나님 손해지. 천만의 말씀, 절대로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건 엄청난 교만입니다. 하나님 내보고 시켰는데 내가 안 하면 다른 사람 데리고 와서 시켜요. 뭘 하나님이 내 안 하면 복을 안, 주, 뭐 안 주면 하나님 손해. 그런, 그런 건 없습니다. 내가 안 하면 다른 사람 불러가 시키는 거예요. 주의 백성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주의 백성이라고 부른단 말입니다. 이십오 절 호세아에 그래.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말하겠다, 일컫겠다, 부르겠다. 사랑하지 아니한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일컫겠다, 부르겠다, 칭하겠다. 선지자가 이렇게 기록했잖아요. 이십팔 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다 그랬죠. 그러니 호세아의 말씀, 이거 말씀을 하셨으니 말씀을 이룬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해야 할 일 어쩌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주의 멍에를 메고 주님 앞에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건 직분하고 상관없어요. 주의 멍에를 메고 누구든지 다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십육 절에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이 지역에 있는 사람 내 백성 아니다. 라고 한 그 지역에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역사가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게 날 수 있노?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있는 걸 왜 합니까? 그 예수 갈릴리 사람이라고 배척하면 구원 없는 거죠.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 호세아가 이야기한 이 말씀, 또 이십칠 절에 이사야가 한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 바다에 허다한 모래와 같이 많을지라도 구원받는 사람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 정해져 있다 이걸 가지고 몇 명입니까? 이래 물으면 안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 거예요.
전부 다 구원받을 수도 있고 안 믿으면 전부 다 구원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는 십사만 사천 명, 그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고래 가르치는 것 보니 그거는 예수 제대로 안 가르치는 거예요. 신천지 이단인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이 이루어진다. 그러니 우리는 어찌 해야 되는가? 주의 입에서 나온 말씀, 주의 입에서 선포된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걸 내 마음에 확실하게 새겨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이십구 절 말씀에 이사야가 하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씨를 남겨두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진작에 소돔과 고모라가 되었다. 자, 이 말씀 잘 들으세요. 나는 주의 은혜가 아니면 소돔과 고모라처럼 저주받을 인생이다. 그런데 누군가, 씨, 누군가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처럼 저주받지 않게 되었다 하는 뜻이에요. 이 누가 누굽니까? 이 씨가 누구냐? 중보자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누군가, 누군가. 우리는 일차적으로는 예수님이죠. 주의 교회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치 못한 교회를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주의 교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지요. 그건 일차적으로 그렇고 지금 이 땅에 예수님 안 계시죠. 하나님의 우편보좌에 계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이 땅에 보내셨지요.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령은 안 보이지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사람이 중간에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저주가 임하지 않도록 막아서는 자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모르죠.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사람. 아, 그 사람이 누굽니까? 모른다니까요. 그런데 왜 그 이야기 합니까? 니고데모에게 했던 말씀, 성령은 바람처럼 역사하지요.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임하는 저주를 막아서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이 그 교회에 있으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살아나고, 그 막아서는 사람이 없거나 게으르면 그 교회는 힘들어지고, 그런 사람이 수십 명, 수백 명 있으면 그 교회는 잘 되고, 그 사람이 누굽니까? 그 사람이 누군지는 관심을 접으세요. 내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에 임할 저주를 막아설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헌신하느냐 안 하느냐, 여기에 달린 거예요. 그 사람을 긍휼의 그릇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긍휼의 그릇 좀 해주이소. 장로님이 긍휼의 그릇 좀 해주이소. 권사님이 긍휼의 그릇 좀 해주이소. 한다고 허락한다고 합니까? 자발적 헌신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시키면 알겠습니다 하고 주님 말씀하셨으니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에요. 전부 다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애써야 된다 이 말입니다. 내 좀 힘드니까 니, 니가 좀 더 하소. 그런 거는 되지만 난 아예 안 할 테니까 니 혼자 다 해라. 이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이렇게 긍휼의 그릇이 되고 긍휼의 그릇이 되기 위해서 힘써야 되는데 주님 오래 참아주는 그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하면 진노의 그릇으로 빠질 수가 있다. 예수 믿으면 다 구원받습니다. 이제 새벽에 또 하겠습니다만은 예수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 중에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사람이 따로 있는 거예요. 잘 깨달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 어찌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잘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기준이 아니죠. 예수님이 기준이죠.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시니까. 그러니 우리가 믿는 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일이 무엇냐를 각자에게 주신 사명에 따라 그 일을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일 속에 이제 앞부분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전부 다 옳습니다. 혹 명예가, 혹 재산이, 혹 이런저런 것이 우리에게 손해가 될지라도 주님 가져가시면 반드시 풍성하게 되돌려 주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잘 묵상해서 주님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전에는 죄 가운데 거해서 진노의 그릇이었으나 예수를 믿고 긍휼의 그릇에 범주에 들어오고 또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부지런히 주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결심하며 순종하며 때로는 땅을 치며 통곡하고 하나님 앞에 어리석음 때문에 부끄러워하는 우리 인생의 여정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주를 배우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긍휼의 그릇으로 쓸 수 쓰임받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긍휼의 그릇으로 쓰임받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권속들 되도록 복을 주시옵소서. 늘 깨닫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하심과 인도하심과 깨닫게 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긍휼의 그릇으로 지어짐 받기를 소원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심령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